네.
고등학교 다닐 때 성적은 어느 정도 보셨는지?
성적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좀 방황을 했거든요. 2학년 때까지 방황을 해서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한 5등 정도? 죄송합니다. 한의사 면허증은 대부분 한의대를 나온 뒤에 시험 합격률은 높기 때문에 한의대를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시 전략을 <laughs> 잘 짜야 되는데요. 사실 저희 때는 수능만 잘 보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워낙 다양화된 입시 전략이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준비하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한의대를 또 간다고 해요. 그러면은 제가 준비했던 거 그대로 쓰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과 논의해서 진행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때로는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 한의대에 가려면 한자 잘해야 되나요? 한자 공부 열심히 할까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우선은 의료용 한자는 또 일반적인 한자랑 아주 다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번역도 아주 잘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적인 측면은 차후로 미루고 우선은 입시에 포인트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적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좀 방황을 했거든요. <laughs> 2학년 때까지 방황을 해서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좋지 않다는 게 뭐 의대 한의대 갈 실력이냐 아니냐를 기점으로 하는 거니까 뭐 한 5등 정도? 죄송합니다. <laughs> 사실은 성적을 계속 신경 써야 되죠. 뭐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게 들어가는 게 쉽지 않고, 또 저희가 이제 03년도 그 수능 세대인데요. 그 당시가 한의대 인기가 의대 위였어요. 그래서 웬만한 의대는 다 갈 수 있는 점수였는데 이제 한의대를 쓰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90년대 말, 2000년대 초 분들은 물론 지금도 뛰어난 분들 많이 오시지만 그때는 이제 수능 성적 상으로는 더 높은 점수대로 오셨었죠. 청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에피소드요. 제가 그 나온 대학교 주변에는 학교만 있고 다른 시설이 없었어요. 그리고 논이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laughs> 공부한 거 빼고는 에피소드가 별로 없는데, 사실 한의대 인원수가 다른 단과 대비해서 좀 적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타 과랑 소통할 내용도 별로 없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큰 에피소드는 없고요. 대부분들이 약간 이런 질문에 뭐 한의대생들은 개량 한복을 입고 다니나요? 한의대생들은 뭐 잘 안 씻나요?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험 기간이 엄청 길거든요. 시험이 너무 많아요. 과목도 많고 뭐 영어, 중국어, 한글어 세 가지 언어를 다 사용해서 시험을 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일반적인 해부학부터 시작해서 일반적인 양의학적인 생리병리도 다 공부하면서도 한방으로도 해야 되고, 그게 이제 최근에 중국 자료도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잘 씻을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머리가 떡이 져서 가는 한의대생을 보더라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좀 봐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한방에도 전문의 제도가 있어요. 사실은 저도 전문의고 저희 병원이 전문의를 수련하는 수련 전문 병원이거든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전문의 제도를 운영하는 게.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은 한의원에 그냥 가면 되지 뭐 전문의를 찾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그 전문 과목을 표방했을 때 한방 부인과 한의원이라고 했을 때 딱 보고 여기는 뭐 요통은 안 보나 하고 안 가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문과들은 주로 한방병원에 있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침구과, 한방내과, 한방신경정신의학과, 한방안이비인후 피부과, 그리고 한방재활의학과까지 웬만한 <clears throat> 한방에 대한 전문의 제도를 전부 운영하고 있고 전문의 원장님이 계십니다. 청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의사는 육체 노동직입니다. 실제로 침을 하루에 수십 병씩 놓으면서 허리를 굽혔다 펴야 하고 추나치료를 하면서 몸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체 활동에 좀 익숙해야 됩니다. 이게 너무 공부만 하다가 한의사가 되면은 정신이 멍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인턴 생활할 때인데 그때 이제 체력 준비를 많이 못하고 이제 수련의 생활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정신이 없더라고요. 너무 약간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이 체력이 받침이 안 되니까 이제 무엇보다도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